아, 난 앞으로 졸업하고 뭐 해먹고 살지? 아, 난 망했어.
아, 네네, 선배님. 다음 달에 저희 경영대 학생들을 위해서 진로 특강을 해주실 수 있을지 부탁을 드리려고 전화를 드렸어요. 네네. 그럼 저희가 모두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내 진로 고민이 다 해결됐잖아? 선배님, 제 은인이신 것 같은데 혹시 무슨 일 하시는지 인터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보름의 진설국장을 맡고 있는 서우선입니다.
아, 아까 진로가 설계된 것 같다고 했더니 역시나 대단하신 분이었네요. 네, 그렇다면 진로 설계국이란 무슨 일을 하는 국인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진로설계국은 이름처럼 경영대 학우들의 진로 탐색과 진로 설계를 돕는 일을 합니다. 연사님을 섭외하고 진행하고 피드백 받는 과정까지 처음부터 끝까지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연사님들의 연배와 권장 학번에 따라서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 올라간 진로 프로그램 활용 로드맵을 확인하시면 다양한 행사들을 자세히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아, 진로 설계국은 저 같은 학생들이 진로 고민을 해결해주는 곳이었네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제 진로는 진설국 국원으로 하고 싶은데요. 혹시 진설국에서는 어떤 신입부원을 찾고 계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진설국에서는 진설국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경영대 학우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모든 분들을 환영하지만 진설국 사업의 특성상 정형화된 타임라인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꼼꼼하고 기한을 잘 지키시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 더불어 제가 공교롭게도 이번에 <laughs> 집행부 최고참이 되었는데요. 그런 저와도 즐겁게 어울려 주실 수 있는 분이라면 누구든 환영입니다.
우리 경영대생들 중에서 꼼꼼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진설국에 잘 맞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진설국에서 야심차게 기획하고 있는 신규 사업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진설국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번에 진설국에서는 새롭게 멘토링 프로그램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이름은 진로 엠앤엠지입니다. 굉장히 귀여운 이름이죠? <laughs> 네, 이전에 진설국에서 진행하던 사업들은 대부분 졸업생분들을 모셔오는 사업이었다면 학내에서 재학생들 간의 교류도 중요하다는 취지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사업인 만큼 하나하나 함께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음, 코로나로 인해서 진행되지 못하고 있었던 기업 탐방이 부활할 예정입니다. 이번 연도에는 취업 설명회와 연계해서 진행될 예정이라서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작년 신입생일 때 진설국 행사들에 참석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올해 새로운 멘토링 프로그램도 굉장히 기대가 돼요. 그나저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진설국장님께서 집행부 최고참이시라고 들었는데요. 집행부 최고참으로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사업이나 집행부에서의 추억이 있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제가 비록 이번에 직부 최고참이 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저는 이 학년이 되지 않은 것처럼 <laughs> 살아가고 있는데요. 음, 저는 삼 학년이라는 조금 늦은 시기에 직부에 들어왔는데 그런데도 다른 친구들과 좋은 만남을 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이런 코로나 시기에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불어 직부 안에 있는 가족제도를 통해서 다른 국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던 것도 좋은 추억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 나는 이제 삼 학년인데, 아, 나는 이제 고학번인데 직부에 들어가도 될까? 하는 생각을 가진 분이 있으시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고학번 분들도 집행부에서 정말 많이 환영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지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집퀴즈!
좋아요.
<laughs> 네, 지금부터 한번 집퀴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영대 학생회의 어, 현재 최고 권력자, 네, 학생회장 선배님께서 진로설계국 출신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경영대학의 최고 권력자이신 학장님의 성함도 알고 계시겠죠? 다음 중에서 학장님의 성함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최동범 학장님, 이 번 김상훈 학장님, 삼 번 이유재 학장님 중에서 과연 어떤 분께서 우리 경영대의 최고 권력자를 맡고 계실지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잘 모르는데요. <laughs> 어, 왠지 일 번 최동범 교수님은 너무 이름을 자주 들었어가지고 아닐 것 같고 이 번과 삼 번 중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원래 잘 모를 때는 중간으로 가는 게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저는 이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네, 정답입니다. 학장님 성함까지 알고 계시다니 역시 집행부의 꼼꼼함을 담당하고 있는 진설국장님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상품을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진로 설계국의 미래를 함께 설계해줄 멋진 신입 국원분들께 진설국을 어필하실 수 있는 시간 삼십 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시간을 초과하면 저희가 바로 끊어버리기 때문에 카메라를 보시고 딱 삼십 초 동안 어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졸업하신 선배님들과 연락을 해보고 연사님으로 모셔보고 실제로 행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해보는 그런 값진 경험을 할 수 있는 진설국에서 기존 멋진 진설국원들과 함께 많은 일들을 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경영대생들의 창창한 앞날을 설계해주는 진로 설계국이었습니다. 학우들이 진로 고민을 해결해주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진설국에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설전설.
진선절설.
<laughs>